얼마 전 부산과 인천의 도시철도 구축 계획에 변경된 부분과 새로 추가된 부분과 관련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기존 노선의 급행화부터 시작해서 새로 추가된 노선 계획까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한 도시 내에 교통을 책임지는 도시철도를 구축하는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은 해당 시 도지사가 수립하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승인하는 도시철도 최상위 계획입니다. 이 중에서 부산과 인천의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 변경 내용이 확정되었는데, 기존에 추진하기로 되어 있었던 도시철도망 외에도 추가로 확정된 계획들도 반영된 상태입니다. 먼저 부산광역시는 신규 사업 4개를 포함하여 총 10개의 노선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기존 부산 1호선과 2호선을 급행화하는 사업입니다. 노포에서 다대포 해수욕장까지 운행하는 부산 1호선과 양산에서 장산까지 운행하는 부산 2호선은 부산광역시의 대표적인 도시철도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간 거리가 짧고 운행하는 거리가 길다 보니 소요시간이 꽤 길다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급행열차를 도입하는 계획이 이번에 새로 반영되었습니다. 서울 9호선과 같이 애당초 철도 노선을 만들 때 급행 계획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사례들은 있지만, 이미 지하에 들어선 기존 지하철을 급행화하는 계획은 생각보다 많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존 선에 급행열차를 추가로 운행하기 위해서는 지하에 들어선 구조물에 급행열차가 완행열차를 추월하기 위한 대피선을 추가로 설치해야 하는 등 여러 시설 개선이 필요한데, 공사 난이도도 높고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 경제적 타당성 확보도 어렵고 생각보다 추진이 쉽지 않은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기존 강역에 정차하는 전철 노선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기존 선의 급행 사업을 추진하는 사례가 우리나라에도 몇 군데 있기는 합니다. 우선 과천선이나 일산선의 급행화를 추진하려는 계획이 2017년에 나온 바 있었고, 서울에서는 4호선의 급행화 계획이 2020년 제2차 서울특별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된 바 있습니다. 이번 부산광역시에 포함된 부산 1호선과 2호선 급행화 사업은 1호선의 경우 8개의 역사에 급행열차를 먼저 보내기 위한 대피선을 설치하고, 2호선의 경우 7개의 역에 대피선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구상 중인 노선이고 추후에 구체적인 검토 계획이 확정될 예정이라고 하나 현재 나온 정차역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1호선의 경우 총 9개의 역에 정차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노포, 부산대, 동래, 연산, 서면, 부산역, 남포, 하단, 다대포 해수욕장역에 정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2호선의 경우 총 11개의 역에 정차할 계획이라고 하며 양산, 호포, 덕천, 모라, 사상, 서면, 경성대 부경대, 수영, 센텀시티, 해운대, 장산역에 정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급행열차를 운행하게 될 경우 운행 소요 시간이 크게 단축되어 부산 1호선의 경우 노포에서 다대포 해수욕장역까지 44분, 부산 2호선의 경우 양산역에서 장산역까지 54분에 운행하게 되어 두 노선 모두 약 30분 이상 운행 소요 시간이 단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를 이용하다 보면 정차역이 많거나 갈아탈 때에는 돌아가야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급행화 도입과 함께 속도 경쟁력이 향상된다면 이러한 불편함이 조금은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이 외에도 부산광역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변경 부분에 새로 추가된 노선으로는 오시리아선과 오륙도선 연장이 있습니다. 오시리아선은 2호선 연장 혹은 별도 경전철 등 구상은 많이 있었지만 그동안 별 진척이 없어 보였는데 이번에 2호선을 연장하는 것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장산역까지 운행하는 2호선이 더 연장하여 동해선 송정역 앞을 지나며 롯데월드가 들어서고 있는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이어집니다. 오륙도선은 무가선 트램 실증 노선으로 경성대 부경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부경대 정문을 지나 이기대 어귀 삼거리까지 1.9km가 무가선 저상 트램 실증 연구개발 사업으로 이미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실증 노선은 예상보다 증가한 사업비 부담으로 인하여 차량 제작이 중단되는 등 위기가 있었으나 이 문제가 해결되면서 올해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될 예정으로 이르면 2024년 하반기 운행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증 노선으로 지어져 구간이 짧은 이 노선을 본격적으로 도시철도로의 역할을 위해 추가로 연장하는 사업이 이번에 반영되었으며 연장되는 구간은 오륙도 해맞이공원 앞까지 이어집니다. 이외에 부산에 놓이게 될 도시철도로는 기존에 계획이 있었던 노포 정관선, 씨베이파크선, 송도선이 일부 구간이 변경되어 반영되었습니다. 노포 정관선은 노포역에서 정관 신도시를 지나 동해선 좌천역까지 이어지며 씨베이파크선은 부산시민공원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중앙역 원도심까지 이어집니다. 송도선은 장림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송도 해수욕장을 지나 자갈치역까지 이어질 계획입니다. 이외에 하단 녹산선과 기장선, 강서선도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하단 녹산선은 현재 지어지고 있는 사상 하단선의 연장, 기장선은 부산 4호선의 연장 방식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강서선은 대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코델타시티, 명지 오션시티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이렇게 계획된 부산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 중 기존 노선의 연장이 아닌 나머지 계획들은 모두 노면전차 방식으로 지어져 앞으로 부산에서도 노면전차로 운행되는 노선을 많이 볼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과 함께 인천광역시에서도 새로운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 나왔습니다. 부평역에서 연안부두까지 부평 연안부두선, 제물포역에서 연안부두까지 제물포 연안부두선이 이번에 추가되었는데 각각 부평과 제물포역에서 인천 원도심을 이어준다는 점에서 원도심 활성화와 연안부두 접근성 향상을 위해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송도국제도시 조성에 따라 송도 달빛축제공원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인천 1호선을 추가로 더 연장하는 사업도 이번에 포함되었습니다. 이외에 인천 2호선을 연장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독정역에서 불로지구까지 이어지는 인천 2호선 검단 연장, 그리고 남동구청역에서 인천 논현역까지 이어지는 인천 2호선 논현 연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송도국제도시 내부를 팔자 모양으로 운행하는 송도 트램선이 있으며 주안역에서 KTX가 운행하게 될 송도역을 지나 송도국제도시 인천대 입구역으로 향하는 주안 송도선, 공항신도시와 운서역, 영종하늘도시를 연결하는 영종트램 1단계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산과 인천의 계획 노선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부산은 현재 운행 중인 노선과 공사 중인 사상 하단선, 양산도시철도를 포함하여 노선이 8개가 있는데 계획 중인 노선이 모두 완공된다면 18개의 노선으로 확대되어 총 연장도 158km에서 251km가 됩니다. 인천광역시 역시 현재 4개 노선에서 12개 노선으로 확대되어 총 연장은 178km가 됩니다. 예상되는 사업비는 부산은 약 4조, 인천은 약 2조에 달합니다. 다른 철도 노선이 다 그렇듯 이번에 구축 계획에 반영이 되었다 하더라도 노선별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며 착공되어 준공되기까지는 아직까지 상당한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다양해진 도시철도망이 언제 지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언제 완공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며 세부적인 운행계획 역시 이런 과정 등을 통해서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두면 좋겠습니다.